최고위원 조윤정입니다. 저는 오늘 고향을 떠나는 청년들과 고향을 떠나지 못하는 청년들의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작년에 광주 전남에서만 약 일만 명의 청년들이 고향을 떠났더라고요. 꽤 많은 숫자입니다. 다른 지역도 아마 비슷할 겁니다. 다 아시다시피 지방에는 교육, 문화, 좋은 일자리 인프라가 부족합니다. 그래서 청년들이 더 많은 배움과 취직을 위해서 타향살이, 힘든 서울살이를 감수할 수밖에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런데 그런 고민마저 부럽다라고 말하는 청년들이 또 있습니다. 바로 가족 돌봄 청년들입니다. 가족이 질병, 장애, 정신건강, 알코올 중독 등의 문제를 가지고 있을 경우에 이를 직접 부양하는 상황에 놓인 청소년 또는 청년을 말합니다. 전국에 약 십만 명 정도 되는 것으로 추정합니다. 열 살 남짓한 손자가 아픈 할머니와 살면서 할머니를 수발하는 모습, 중학생 나이에 어린 두 동생들을 밥을 차려주며 아픈 엄마를 돌보며 어렵게 책가방 메고 학교 가는 모습, 치매 아버지를 돌보느라 공부도 취직도 연애도 포기하고 본인도 우울증에 걸리는 청년들의 모습. 이런 모습은 드라마 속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 가족의 모습, 우리 이웃들의 모습입니다. 그 청년들 앞에 놓인 현실은 하루하루 아픈 할머니, 아픈 엄마, 알코올 중독 아버지를 돌보며 안간힘을 다해 버텨야 하는 자신을 직면하는 일입니다. 이들은 평균 일주일에 이십일 점 육 시간을 돌볼, 돌봄 노동에 할애해야 합니다. 일반 청년보다 두 배 이상 삶이 불만족스럽고 우울감은 일곱 배 이상 높다고 합니다. 어떤 도움을 가장 원하느냐 물었더니 생계지원, 의료지원, 휴식지원, 문화지원, 여가지원을 해달라고 합니다. 대한민국에는 아직 가족 돌봄 청소년, 청년 지원에 관한 법률이 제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광역 기초단체, 자, 자치단체에서 마련한 조례가 있을 뿐입니다. 전국 가족 돌봄 청년 지원 조례가 제정된 곳은 서울, 대전, 대구, 광주, 강원 등 팔십오 곳, 전국의 약 삼십오 퍼센트뿐입니다. 지원 조례가 없는 지자체에서 거주하는 경우에 저소득층 등 위기 가구에 속하지 않는다면 복지 사각지대에 놓이게 되는 것입니다. 스웨덴, 호주, 영국에서는 그렇게 복지 사각지대에서 방치될 수 있는 가족 돌봄 청년들을 찾아내어 법과 정책을 만들어서 돌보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나라는요? 국가별 대응 기준으로 따지면 일 단계에서 칠 단계로 구분을 했을 때 영국이 이 단계, 방글라데시, 인도는 육 단계, 우리나라는 칠 단계랍니다. 칠 단계란 아무런 반응이 없는 수준, 다시 말해서 무반응 국가라는 뜻입니다. 조국혁신당 정춘생 의원이 이와 관련된 법안을 곧 발의할 예정입니다.
지난 구월 이십일일은 청년의 날 행사가 크게 있었습니다. 윤 정부는 그날 한덕수 총리의 입으로 청년의 현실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지원도 아끼지 않겠다. 청년이 꿈꾸는 세상은 곧 우리의 미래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 말 몇 마디 하고 나머지 시간은 인기 가수 공연으로 화려하게 진행되었습니다. 저는 그 행사를 지켜보며 이것이 지금 이 정부가 청년을 바라보는 시선의 한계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행사 안에는 취업 문제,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힘든 청년들, 돌봄으로 지친 청년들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서울로 수도권으로 올라와서 일자리를 얻을 수, 얻기 위해서 올라오는 청년들, 가족 돌봄에 우울감, 무기력증에 빠져도 어디 하소연할 데가 없는 청년들, 그들의 불안한 눈동자를 국민들이 국가가 읽고 제대로 된 역할, 실질적인 지원을 해주십시오. 아직 피지도 못한 꽃봉오리 같은 청년들의 삶이 가족 돌봄에 지쳐 시들지 않도록, 방전되지 않도록, 꿈과 미래가 저당 잡히지 않도록 제대로 된 법과 정책을 만들어주는 것, 그것이 국가의 존재 이유일 것입니다. 이상입니다.